구동 주요 업무 보고가 있겠습니다.
주민참여협치과 주요 업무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추진 실적 첫 번째 사항으로 지난 시월 십육일 있었던 서울시 교육감 보궐선거 관련 예정이 없던 선거로 투표소 확보, 투표 사무원 배치 등 선거 사무에 어려움이 많았으나 부서와 동주민센터 협조 덕분에 선거를 무난히 치를 수 있었습니다. 애써주신 부서 동장님들과 직원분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업무 추진 계획으로 첫 번째, 오는 이십오일 현 응암이동 주민센터에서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응암 제이동 복합문화센터 건립 설명회를 개최하겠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복합문화센터 건립 진행사항 설명, 주민 건의사항 수렴 등으로 수렴된 의견은 현재 진행 중인 기본 설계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내년 이월 이 차 주민 설명회를 개최할 예정이며 지역 주민들과 지속적인 소통으로 주민 맞춤형 복합청사가 건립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두 번째, 주민자치의 사무국 근무체계를 변경하겠습니다. 내년 삼, 사기 은평형 주민자치회 구성을 앞두고 좀 더 내실 있는 주민자치회 사무국 운영을 위해 사무국장 근무 형태를 현행 자원봉사 활동가에서 기간제 근무자로 변경 채용하겠습니다. 채용 일정은 십일월 중 구에서 공개 모집 후 내년 각동 주민자치회로 파견할 예정입니다. 세 번째, 지역협치 방향 및 활성화를 위한 포럼을 십일월 이십이일 개최하겠습니다. 이번 포럼은 우리 구 주민참여 유관조직과 시민사회단체, 구의회 등 다양한 주체들이 모여 상호 이해를 통해 지역협치 정책에 대한 진단과 개선 방향을 모색하는 자리로 우리 구 여건에 맞는 협치문화 정착에 기여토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번째, 자원봉사의 날 기념식 개최건은 자료로 가름하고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시민교육과 주요 업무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업무 추진 실적 첫 번째, 내가 그린 공감학교 사업입니다. 수요자인 학생이 주체가 되어 학교 공간을 재창조하는 내가 그린 공감학교 사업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올해까지 관내 학교 총 사십오 개 공간 조성 사업을 지원하였습니다. 지난 시월에는 기조성된 공간을 대상으로 이용 만족도와 사업의 적정성을 검토하기 위한 모니터링 및 이천이십오 년도 사업 수요 조사를 실시하였고 그 결과 실시 학교의 구십오 퍼센트가 높은 이용률과 만족도를 보여 사업의 지속 가능성을 확인하였습니다. 올해 지원한 사교 학교에 대해서도 공사 완료 시 사업 만족도 조사를 실시할 계획이며 그 결과를 바탕으로 내년도에도 사업 취지에 맞게 학생의 다양한 욕구와 감성을 반영하는 교육환경 개선 사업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업무 추진 계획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은평 일동 일대학 성과 공유회 및 평생학습 성과 공유회 개최입니다.
십일월 육일 오후 두 시에 은평홀에서 은평 일동 일대학 열여섯 개 동의 운영 성과 공유 및 평가를 통해 그간 사업들을 도-, 돌아보고 앞으로의 방향성을 논의하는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다음 달인, 다음 날인 십일월 칠일 목요일 두 시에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평생학습 성과 공유회인 공감한 데이를 은평홀에서 개최할 예정이니 전 부서 동에서는 많은 구민들이 참여하실 수 있도록 적극적인 홍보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 은평 미래교육지구 사업으로 미술관 연계 은평 아트스쿨 사업을 진행합니다. 은평 미래교육지구에서는 미래인재 양성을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다양한 문화예술 프로그램을 학교 안과 밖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중 미술관 연계 은평 아트스쿨은 사비나 미술관과 연계하여 허스크 민납은 전시 관람과 직접 작품을 제작해보는 양질의 예술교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시월에서 십일월까지 진행되며 관내 초등학생, 중학생 사백여 명이 참여합니다. 앞으로도 문화예술을 즐길 수 있는 능력을 기르고 창의력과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또한 십이월에는 은평 미래교육지구에서 십사 개교 학부모회의 지역참여활동 성과 공유회를 사비나 미술관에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번째, 은평구 청소년의회 제이 차 정례 본회의 개최는 서면 자료로 가름하겠습니다. 이것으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복지정책과 업무 추진 계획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희망온들 따뜻한 겨울나기 사업을 추진하겠습니다. 모금 기간은 이십사 년 십일월 십오일부터 이십오 년 이월 십사일까지이며 목표액은 십이억입니다. 구청 본관 일 층 로비와 각동 주민센터에 포토존을 설치하여 위기가구 지원을 위한 집중 모금 캠페인을 진행할 예정이며 주민들께서 많이 참여하실 수 있도록 구 홈페이지와 소식지, 에스엔에스 현수막 등 모금 기간 동안 적극 홍보하겠습니다. 두 번째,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성과보고 및 워크숍을 십일월 이십칠일 십사 시에 은평홀에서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 이백여 명이 참석하여 진행하겠습니다. 일부에는 분과별 우수사례 발표 및 구동협의체 활동 성과 영상 시청과 구민의 마음 건강 회복을 위한 마음 똑똑 사업을 안내하고 이 부에는 기념식 및 유공자 표창을 수여하겠습니다. 이번 워크숍을 통해 새로운 복지 수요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지역의 숨은 위기 가구를 신속히 발굴 지원할 수 있는 든든한 지역사회 보장협의체가 될 수 있도록 추진하겠습니다. 세 번째, 민관 현장 사례관리 모음집을 배부하겠습니다.
모음집은 고난도 사례 증가에 따른 전문가의 자문 내용으로 서비스 거부, 만성적 동일 욕구, 침해 가구 개입 방안과 게임 중독 아동 청소년의 개입 방안 등이며 사례관리 업무에 참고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자 합니다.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일자리 경제과 보고드리겠습니다. 업무 추진 계획 첫 번째, 그 에스비에스 손대면 핫플 어, 동네 멋집 증산 종합시장편 방영 관련입니다. 아, 책상 위에 놓인 홍보 자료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동네 멋집은 어, 공간 브랜딩 전문가 유정수님이 어, 낙후된 공간을 리뉴얼해서 어, 지역의 핫플로 재탄생시키는 프로그램으로 어, 침체된 전통시장과 인접 상권 활성화를 위해서 기획하였습니다. 아, 방송은 오는 어, 십일월 십육일과 아, 십일월 이십삼일 어, 토요일 저녁 어, 여섯 시 이십 분부터 칠십 분간 이 회 방송됩니다. 아, 지난 팔월부터 구월까지 아, 입주 점포인을 선정하고 어, 메뉴 개발 및 레시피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아, 지난 구월 십구일부터 어, 삼 주 동안 빈 점포 네 개소 공간을 새롭게 만들어 어, 사전 촬영과 최종 촬영을 마쳤으며 현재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점포는 핫바 목욕탕, 아, 전마트, 어, 꽈배기 이발소, 구름 호떡종, 어, 호떡 한의원으로 어, 시장에서 어, 접할 수 있는 친숙한 간식 메뉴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많은 국민께서 방송을 시청하고 어, 시장을 이용할 수 있도록 어, 여러 부서장님과 아, 동장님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어, 홍보에 적극적인 협조를 어, 또 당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하반기 착한 가격업소 재정비 및 인센티브 지원입니다. 아, 우리 구는 인접 점포 동일 메뉴의 평균보다 저렴한 가격, 가격으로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소 어, 마흔여섯 개를 착한 가격 업소로 지정해서 업소당 연간 백여만 원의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어, 이용 소비자에게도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동장님과 부서에서는 아, 주변의 물가 안정에 기여하는 그런 업소가 있을 경우에는 아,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주차관리과 업무 추진 계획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항입니다. 주택가 소규모 공영주차장 공사 시행입니다. 주거 밀집지역 및 주거 취약지역의 주차난을 해소하고자 소규모 공영주차장을 조성하여 주차난을 해소하고자 합니다. 어, 역촌동 어, 이십육 다시 사십오 삼백사십육 제곱미터 어, 주차 조성 면수는 열 명, 열 명과 불광이동 어, 사백팔십일 다시 오십일, 오십이, 이백구십사 제곱미터 어, 주차 조성 면수는 구 면 등 총 이 개소 십구 면을 조성하겠습니다. 소요 예산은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 시비 일억 삼천오백만 원, 구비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어, 추진 현황 및 향후 일정으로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준공 및 임시 운영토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비관안의 역촌 어린이집 철거공사 사진이 조그맣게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사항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하반기 불법 주정차 씨씨티비 설치 운영입니다. 설치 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서 십이월 이 개월간으로 설치 장소는 삼 개소, 신규 두 개, 어, 이전 한 개입니다. 신규는 북한산성 입구, 버스 회차 구간과, 어, 국지터널 장미공원 주차 허용 구간입니다. 어, 이전 설치는 불광 이동 불광마트 앞에 위치한 그 씨씨티비를 수색초등학교 주변 어린이 보호구역에다 이전 설치도록 하겠습니다. 소요예산은 칠천팔백만 원입니다. 어, 십이월 중 시범 운영을 실시를 하고, 어, 내년 일월부터, 어, 단속 개시를 하겠습니다. 세 번째 사항입니다. 사업용 차량 밤샘 주차 단속 계도입니다. 단속 일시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팔일, 십일월 이십이일, 이십이 시부터 익일 공여섯 시까지입니다. 단속 대상은 사업용 화물 자동차 및 버스입니다. 장소는 관내 시민 불편 신고 및, 어, 위법 행위 다발 지역 등으로, 어, 단속 내용은 차고지 및 밤샘 주차 단속 및 계도 조치 등 단속을 추진하겠습니다. 행정사항으로서 법규 위반 차량에 대해서는 과징금을 부과토록 조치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주차관리과 업무 추진 계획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도시계획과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업무 추진 실적입니다. 주민분들의 안전한 귀갓길 조성을 위해 구산 어린이집 외벽과 응암초등학교 담장에 엘이디 벽화를 제작 설치하였으며 구산동 삼백사십 다시 일 번지 외 칠 개소에는 태양광 도로 표지망 설치를 완료하였습니다. 또한 주민 참여 예산으로 대조 일 구역 재개발, 공사용 가림벽에 벽부등 및 엘이디 안내판을 설치하는 등 지역 주민의 불안감을 해소하고 범죄로부터 안전한 마을을 조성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업무 추진 계획 보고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구 국립보건원 부지에 대한 서울 창도, 창조타운 조성을 위해 서울시에서 지구단위계획 변경안을 열람 공고하였습니다. 열람 기간은 시월 삼십일일부터 십일월 십사일까지로 다양한 의견 수렴을 위해 동, 동주민센터에서도 계획 내용을 열람할 수 있도록 하였으며 십일월 칠일에는 서울시와 함께 주민설명회도 개최할 계획입니다. 서울시에서는 금년 말까지 지구단위 계획을 변경 결정하고 내년 이월부터 민간의 토지를 매각한 후 민간 사업자와 사전 협상을 통해 구체적인 개발 계획을 수립할 예정으로 우리 구에서 수립 중인 서울 혁신파크 일대 전략적 발-, 발전 방안 용역을 통해 선제적으로 개발 방향 및 주민 필요시설 등을 검토하고 우리 구 계획 내용이 반영될 수 있도록 서울시 및 민간 사업자와 긴밀하게 협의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음, 은평 뉴타운 기반시설 계획 재정비입니다. 은평 뉴타운은 최초 계획 수립 이후 이십 년이 경과되어 그동안 인구 구조 변화 및 수요 감소에 따른 저이용 시설의 활용과 기반시설 기능 개선, 미매각 용지에 대한 활용 방안 등을 마련하고 관계기관과의 협의를 거쳤으며 십일월에 최종 보고 및 용역 준공 예정입니다.
구산 생활권 지구단위 계획 교통영향평가 용역 추진은 자료로 가름하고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건강관리과 업무 보고 드리겠습니다. 먼저 업무 추진 실적입니다. 첫 번째, 장애인 및 보호자와 함께하는 추계봉산 무장애 숲길 걷기 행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오일 화요일 십삼 시 삼십 분부터 은평구 장애인 및 보호자 사십오 명을 모시고 숭실고에서부터 시작한 봉산 편백나무 무장애 숲길 이 코스에서 진행하였습니다. 내용으로는 숲길 걷기와 스트레칭, 셔플보드 경기, 간단한 레크레이션을 운영하였습니다. 장애인들과 가족들이 모처럼 만에 가을 정취를 느끼고 동심으로 돌아갈 수 있는 좋은 기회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음으로는 업무 추진 계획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서울 건강장수센터 시범사업 운영입니다. 장수센터의 운영 목적은 Aging in Place로 어르신들이 살고 있는 곳에서 건강하게 나이 들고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지역사회에서 함께 만들어가는 모두 건강한 노후를 비전으로 삼고 있습니다. 관내 육십오 세 어르신을 대상으로 은평구 전역을 보건소, 불광지소, 구산지소, 응암지소를 거점으로 사권역으로 나누어 운영합니다. 내용으로는 건강강좌, 소모임 운영, 우울 예방 프로그램, 걷기 모임, 장수 헬퍼 운영이 있습니다. 건강강좌의 주제로는 행복한 백세를 위한 실버체조, 치매 및 우울 예방, 노년기 영양 및 건강관리, 소모임 운영으로는 장수 헬퍼와 함께 걷기, 신체활동 및 정서꾸러미 활동이 있습니다. 어르신들의 우울 예방을 위한 마음 온실 프로그램으로는 젊은 시절 회상, 힘든 기억 보내기, 자기 치유 감정 조절 등의 내용으로 진행합니다. 특히 장수 헬퍼 운영의 특징으로 장수 헬퍼란 건강 취약계층 어르신들의 우선적으로 해결, 해결돼야 할 건강 문제인 외로움과 신체 활동 저하를 지원해주는 자원봉사자로서 주민, 동료 어르신들을 말하며 주로 말벗이나 전화 방문, 신체 활동으로 같이 걷기, 간단한 체조, 정서꾸러미 활동으로 손뜨개나 그림 그리기, 다양한 만들기를 진행해서 어르신들의 외롭고 쓸쓸한 노후에 다정한 벗과 같은 자원봉사자를 운영하고 관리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지역사회 연계 여성장애인 대상 생애주기별 건강강좌를 운영하겠습니다. 서울시 북부 지역장애인 보건의료센터의 운영 지원으로 시월 이십구일 화요일부터 매주 화요일 오후 두 시 반부터 네 시까지 삼 주간 여성 장애인들의 건강 문제에 맞는 맞춤형 건강 강좌를 진행하겠습니다.
세 번째, 우리 아이 마음건김 챙김 청소년 심리 프로그램 운영입니다. 십일월 사일 월요일부터 매주 월요일 사 주간 오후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 관내 아동, 청소년과 부모를 모상, 대상으로 응암보건지소 보건교육실에서 정하나 한국아동마음챙김연구소장을 강사를 모시고 실패와 갈등을 겪기 시작한 자녀와 양육자를 위한 마음 챙김에 대한 심리 프로그램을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건강관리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녹번동 업무 추진 계획 보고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녹번동 탄소 중립 시범거리 줍깅데이 개최입니다. 관내 어린이집 네 개소와 직능단체 등 민간이 협력하여 탄소 중립 시범거리 환경정비를 통해 탄소 중립 생활 실천 문화 확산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오는 십일월 이십오일 탄소 중립 시범거리 은평로 이십일 길을 중심으로 통장협의회, 주민자치회, 어린이집, 동직원 등 백여 명이 줍깅 활동 및 자연보호 체험을 통해 탄소 중립 시범거리 홍보를 실시하겠습니다. 두 번째, 가을, 겨울맞이 사랑의 김장 나눔 행사 추진입니다. 새마을 부녀회 주관 사랑의 김장 나눔 행사는 오는 십일월 이십일 동주민센터 다목적실에서 부녀회원 열다섯 분이 정성껏 담은 김장김치를 홀몸 어르신, 중장년 일 인 가구를 대상으로 가구당 십 킬로그램씩 총 오십 가구에 전달하고 안부 확인을 실시하겠습니다. 사단법인 구피플과 은평 우리 장애인 복지관이 함께하는 김장 나눔 행사는 오는 십일월 이십이일 우리 장애인 복지관 일 층 정문 앞에서 진행합니다. 녹번동 주민자치회 자원봉사자 이십 분과 함께 김장김치를 만들어 홀몸 어르신 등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가구당 십 킬로그램씩 총 백 가구에 전달하고 안부 확인을 실시하겠습니다. 이웃과 함께 사랑의 김장 나눔 행사를 통해 경제적 취약 가구의 일상적 회복과 경제적 부담 해소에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 주민 참여 예산사업 사랑의 매실청 나눔 행사 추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진행된 매실청 나눔 사업은 연말 어르신들과 어려운 주민들에게 작은 나눔 큰 기품으로 인정받아 이천이십사 년에도 이어 진행하게 된 사업으로 주민자치위원들의 자진봉사의 힘으로 만들어진 소중한 매실청이 이웃의 나눔과 실천의 열매를 맺는 소중한 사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오는 십일월 이십팔일 동주민센터에서 주민자치위원 통장단에서 매실과 청을 분리 후 소분 작업을 합니다. 정성껏 담은 매실청을 오는 십일월 이십팔일 목요일부터 십이월 사일 금요일 육 일간 독거 어르신 등 취약계층 오백 분에게 매실청을 전달하고 안부 확인을 실시하겠습니다. 소요 예산은 천오백만 원입니다. 앞으로도 복지 사각지대 발굴 및 복지 서비스 연계 등 어려움에 처한 주민들에게 관심을 갖고 적극 지원토록 하겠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구산동 보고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항입니다. 일동 일대학 도시농부 가족과 함께하는 힐링 텃밭 성과 공유회 및 수료식을 십일월 십육일 열 시에 농협대학교 다산관에서 구산동 도시농부 이용자 삼십여 명과 농협대 관계자, 주민자치회장 등 관계자들을 모시고 진행합니다. 지난 사월부터 십 회차에 걸쳐 실시한 도시농부 과정에 대한 성과를 공유하고 수료증을 수여하여 기념토록 하겠습니다. 또한 작물 수확 및 월동 준비 및 텃밭 이용 종료에 따른 마무리 작업도 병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사항입니다. 우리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주관으로 십일월 육일 십사 시에 관내 독거 어르신 이십여 명을 모시고 서오능을 거닐며 나들이를 실시하여 독거 어르신들의 우울감 해소 및 정서 함양에 도움을 드려 더불어 사는 공동체 형성에 기여하겠습니다. 세 번째, 우리동 새마을 부녀회 주관으로 십일월 십구일 동주민센터에서 저소득 취약계층을 위한 사랑의 김장 나누기 행사를 실시합니다. 정성스럽게 김장김치를 만들어 관내 저소득 취약계층 백여 가구에 전달하여 따뜻한 겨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사항은 서면으로 가름하겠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신사이동 업무 추진 계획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신사이동 온기체험 나눔 냉장고 웰컴 청년 모두와 계속 사업의 추진 사항과 향후 계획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신사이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자체 사업으로 움츠러 있는 청년들에게 격려와 응원을 전하고자 지난 칠월 십팔일 사업을 개시하여 시월 이십구일까지 총 이십삼 회를 운영 삼백사십이 명이 이용하였습니다. 이 사업은 신사이동에 거주하는 십팔 세에서 삼십구 세까지 청년이 매주 화요일, 목요일 오후 두 시에서 여섯 시까지 주민센터에 직접 방문하여 지하 출입구에 설치된 냉장고, 냉동고, 선반에 있는 물품을 이, 삼 품목씩 가져가는 사업입니다. 식품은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들이 코스트코와 군 피엑스에서 청년들이 좋아할 제품을 구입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용자를 모니터링한 결과 수급자 열한 명, 일반인 육십일 명이 이용하고 있으며 직장인과 일 가구 이 인이 이용하는 사례가 다수 있어 구월 지사보 회의를 통해 은둔형 청년의 외출을 유도하자는 사업 취지에 맞게 시월부터 직장인은 제외하고 일 가구 일 인 이용으로 제한하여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향후 신규 이용자를 발굴하기 위해 가가호호 안내문을 부착 홍보하겠습니다. 또한 청년들에게 지속적으로 따뜻한 온기를 전하기 위해 후원업체 발굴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두 번째, 이웃과 함께하는 따뜻한 겨울채비 사랑의 김장 나눔 사업은 자료로 가름하겠습니다. 세 번째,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 역량 강화 교육 실시입니다. 십일월 이십팔일 목요일 열 시 삼십 분부터 열두 시까지 신사이동 주민센터 삼 층 강의실에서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 및 복지통장 등 삼십여 명을 대상으로 위원 역할 및 지역사회보장협의체 활성화 방안을 논의하고 위원들의 사기 진작을 위해 공간을 효율적으로 정리하고 물건을 체계적으로 수납하는 방법 등을 교육하여 위원으로서 보람과 자부심을 가지고 지역에서 활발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교육하겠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수색동 업무 추진 계획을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미래 세대와 함께하는 탄소중립학교 추진입니다. 참예산 동지역사업으로 수색동 주민자치회와 수색초등학교가 팀을 이루어 탄소중립학교를 진행합니다. 행사는 십일월 칠일 목요일 아홉 시부터 오후 두 시 삼십 분까지이며 사 학년 사 개반과 학부모 등 백이십여 명이 참여하고 장소는 수색초등학교 각 반 교실과 체육관에서 활동하게 됩니다. 일 교시에서 사 교시까지는 각 반에서 수업을 대체하여 환경 주제 시쓰기, 에이아이 활용 환경음악 만들기를 하고 사 개반이 순서대로 체육관으로 이동하여 학부모와 함께 삼 개의 부스에서 환경체험 활동을 하게 됩니다. 학부모와 함께하는 환경체험 활동은 재활용 리디자인 체험, 음식물 쓰레기 분해 체험, 플라스틱 재활용 키링 제작 체험입니다. 이어서 오 교시에서 육 교시에는 체육관의 사 개반이 모두 모여 우리 음악인 판소리와 인디 음악을 감상하고 일 교시부터 사 교시까지 학생들에게 나누어진 스티커로 미션나무를 만들고 환경활동으로 자라난 미션나무를 공개하면서 행사가 마무리됩니다. 학생들에게 재밌는 환경체험 활동을 통해 환경의 중요성을 깨닫게 하고 작은 실천이 환경을 구한다라는 환경보호 활동 인식 개선에 도움을 주고자 합니다. 소화기 비치, 안전요원 배치 등 행사가 안전하게 진행되도록 준비를 철저히 하겠습니다. 두 번째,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미리 크리스마스 사업입니다.
미리 크리스마스 사업은 물빛마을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주관으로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및 일부 주민이 보관해오던 수색동에 개발되기 전의 모습을 담은 수색동의 그때 그 시절 사진 전시회와 지역 예술인과 함께하는 작은 음악회, 지중해 소나무 공방에서 주민들이 함께 만든 작품 전시 등 개발 전의 수색동의 모습을 되새기고 일상에서 지역 주민 누구나 문화예술을 쉽게 접할 수 있는 소소한 감동과 행복을 나누는 행사로서 십일월 말에 개최합니다. 나눔 장소는 민간에서 공방을 협조 제공하고 먹거리 장터 운영 및 공방작품 판매 수익금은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 전액 기부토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따뜻한 겨울나기 난방 취약계층 연탄 나눔 및 쌀 나눔 행사입니다. 십일월 이일 토요일, 십일월 십육일 토요일 및 십일월 이십삼일 토요일에는 서울 연탄은행과 사단법인 함께하는 한수 후원으로 난방 취약계층인 저소득가정 이십칠 가구에게 연탄 오천팔백여 장을 지원하고 십일월 십오일 금요일에는 수색 팔 구역 재개발조합에서 저소득가정 삼백삼십 가구에게 쌀 십 킬로그램짜리 삼백삼십 포를 지원하여 따뜻한 겨울나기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으로 구청장님의 당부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도 두 달밖에 지금 안 남았죠. 민선 팔 기 구정도 사 년 차에 이제 접어드는 만큼 내년은 공약 사업과 주요 정책을 실질적으로 완수할 수 있는 중요한 시기인데요. 어, 잘 준비해 주시기 바라고요. 또 각 부서에서는 구민이 체감하는 성과를 창출하기 위해서 공약이나 또 주요 사업을 속도감 있게 좀 추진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예기치지 못한 문제로 사업이 제-, 지연되지 않도록 현재 진행 상황과 또 향후 리스크를 함께 살펴봐 주시기 바라고요. 추진 과정에서 혹시 이제 발생한 문제점은, 어, 대응 방안을 수립해서 적시에 보고되고 또 철저히 관리해서 늦, 늦게 대처하는 일이 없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무엇보다 구민과의 약속이기 때문에, 어, 그 모든 사업이 계획대로 말, 마무리될 수 있도록 전 직원이 책임감을 가지고, 어, 어, 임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그 악성 민원 대처라든가 직원 역량 강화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최근 젊은 세대 공무원들이 퇴사율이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퇴사의 주된 원인이 또 악성 민원과 낮은 성취감이라고들도 많이 말씀들을 하시는데요. 악성 민원에 대해서는 직원 모두가 현명하게 좀 대처해 주시고 민원 처리에 관한 법률 시행령 개정으로 공무원 보호 조치가 강화되었습니다. 개정 내용을 직원뿐 아니라 민원인에게도 알려서 안전한 근무 환경을 조성해 주시기 바라고요. 또, 어, 조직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 직원들의 발전 기반을 마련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직원 대상 교육 프로그램을 좀 확충하고 또 저연차 직원들에게 이러한 기회가 우선적으로 갈 수 있도록 안내와 배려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다양한 세례를 접해서 견문을 넓히는 것도 필요한데요. 우리 구에서 추진하는 업무에만 그치지 말고 타 지자체 우수 정책 벤치마킹 등 현장 경험을 통해 직원 역량을 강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과장님들이나 또 팀장님들께서도 그 외부의 사례들을 조금 더 중점적으로 어, 보시고 또 직원들께도 그런 사항들에 대해서 서로 소통하는 시간들을 많이 가지셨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세 번째로는 어, 직원들께서 너무나 지금 열심히 해주시고 계시는데요. 어, 이번에도 그 안전관리과에서 민방위 업무 관련해서 장관상을 수상했고 지금 여태까지 저희가 상, 수상이 한 팔십여 개가 넘는 것 같은데요. 그 애쓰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번에 그 아까도 말씀하셨는데 서울시 교육감 보궐선거라던가 그다음에 은평구 전통시장 박람회 또 일자리 박람회 일자리 경제과에 애쓰셨고요. 시민교과에서 은평 문예 한마당 한평생 좋은 날이라든가 사회적 경제 은평 청년체육대회 등 많은 각종 행사들을 하시, 치르시느라고 애쓰셨다는 말씀을 드려 직원들께 애쓰셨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 각종 행사 개최 시에 예산 절감을 위해서 허례허식을 과감히 좀 생략하고 과도한 의정 행위를 간소화해서 내실을 좀 갖추기 바랍니다. 특별히 그 테이프 커팅 시라든가 면장갑 사용한다던가 안내 도우미 동원한다던가 폭식 사용한다던가 이런 것들은 지금 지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까도 누차 이제 말씀드렸는데요. 올겨울에 영하 십팔 도에 이르는 이상 한파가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한파 폭설 대비를 철저히 하고 또 독거 어르신 등 취약계층이 안전하고 따뜻한 겨울을 내, 어, 보낼 수 있도록 신경 써 주시길 바랍니다. 이십육 일부터 삼월 어, 그 삼백십 일에 구의 정례가 개최되는데요. 내년도 예산안 심사와 또 어, 여러 가지 요구사항의 예산이 반영될 수 있도록 사전 어, 준비를 좀 철저하게 해주시기 바라고 자료 요구 제출과 또 질의에 성실히 답변해서 의원님들께 협조를 더 이끌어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부서별 지금 추계 직원 체련대회가 있는데요. 민원 불편과 또 안전한 사고 발생에 유의해 주시기 바라고 직원 간 소통과 화합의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그리고 제, 무엇보다도 직원들의 건강이 제일 중요합니다. 직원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입니다.